자, 오늘은 이거 안 찍으려다가 그냥 단순 윈도우 설치였습니다. 뭐라고 하지? 윈도우가 깨졌던 거예요. 그래서 복구를 해보려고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봤는데도 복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윈도우를 재설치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재설치하려고 하니까 다운이 되더라고요. 한번 열어봤는데 열어가지고 손을 잠시 보고 윈도우를 설치하려고 해도 뚝뚝 꺼지는 거예요. 윈도우 설치하고 이것저것 프로그램 돌려서 확인해 보려고 했는데 부팅도 안 되니까. 자, 구조가 특이하죠. 여기 뚜껑에 쿨러가 달려져 있습니다. 쿨러는 살아있더라고요, 아직. CPU가 여기 있죠. 구조 되게 특이하죠. 그래서 아까 전에 뜯어봤는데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발열을 못 시키는 것 같아요. 쿨러가 여기 달렸는데 뚜껑이 안 닫혀져 있더라고요. 힌지가 안 들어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들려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안 꽂혀가지고 여기 꽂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쿨러가 제대로 안 맞아가지고 열을 못 식힌 거 아닌가. CPU 발열이 많이 나니까 툭 꺼져버린 거 아닌가. Limited 안 걸어놔도 발열이 너무 심하면 버벅대다가 꺼지죠. 그래서 노트북은 오래된 겁니다. 10년 된 펜티엄입니다. 몇 세대인지는 모르고요. 이거 봤죠? 안 보이나? 썸을 너무 많이 발라놨죠? 썸을 더 좋은 것도 아니에요. 노트북 칩셋 작잖아요. 그런데 쿨러도 이거 한 개밖에 없잖아요. 근데 써멀을 이렇게 바르면 안 되죠. 이거 열 못 식힙니다. 이러면 써멀이 아니고 발열판이죠. 발열판. 비닐하우스처럼 이게 오히려 열 배출하는데 방해가 되죠. 노트북 여기는 칩셋이 작잖아요. 너무 많이 발라놨어요. 간극을 메꾸기 위해 얇게 얇게 펴발라야 되죠. 컴퓨터에는 안 펴바르고 펴바르면 오히려 양이 많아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X로 해가지고 저는 그냥 눌러버리죠. 그러면 양이 적당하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너무 많이 CPU에 써멀을 너무 많이 발라가지고 아예 열해소가 안 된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봐요. 그래서 단순 윈도우 설치였는데 노트북이 툭툭 꺼지는 거예요. 윈도우 설치 같은 건 촬영할 필요 없죠. 그냥 아마 이것 때문에 컴퓨터가 사용 중에도 많이 꺼졌을 거예요. 그래서 계속 사용 중에 꺼지고 꺼지고 그렇게 되면 윈도우 에러 날 수 있죠. 부트 파일이 깨질 수가 있죠. 뚜껑 쿨러 구조가 되게 특이하네요. 여기 뻥 뚫려가지고 밖에 다 나와 있고, 물론 아직 확답은 할 수 없어요. 다른 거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그래도 이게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이게 처음부터 꺼지던 게 아니고 조금 하다 보니까 꺼지더라고요. 이쪽이 안 들어가 있었어요. 처음에는 제대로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윈도우가 복구 안 되는 거 봐서는 다른 거 문제일 수도 있고요. 시스템의 컴퓨터의 문제. 노트북을 10년 썼고 그리고 펜티엄이잖아요. 그러면 보내줘도 뭐 이상한 건 아닌데 상태가 너무 멀쩡하잖아요, 끝에가. 그리고 사무용으로는 10년 되나 마나 고장나기 전까지 쓰면 되죠. 이제 꺼지나 안 꺼지나 한번 봐야죠. 발열 맞는 것 같아요. 한번 꺼지기 시작하니까 새로 부팅하려고 해도 꺼지더라고요. 뭐지? 이거 바로 꺼져버리네. 뭐지? 윈도우 종료가 되어버리네요. 부팅이 또 꺼져버리고. 아, 이건 발열 문제가 아니고 컴퓨터 문제가 있나 보네요. 신기하네. 바로 종료가 되네, 이거. 뭐지? 바이오스를 한번 봐야겠네, 이거는. 바이오스에서 뭘 만질 수 있는 게 없거든요. CPU 온도 설정이나 자동 종료 있죠.
위험 경고나 그런 것들을 만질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기본적으로 부팅 순서 같은 것만 만질 수 있거든요. 이게 보드에 문제가 있나 보네요. 이게 문제가, 이거 문제가 아니고. 윈도우를 순정으로 새로 설치해 보겠습니다. 10년 됐으니까 레거시 모드로 설치하는 게 낫겠죠. 이제 뜨거운 바람이 엄청 나오네요. 여기에 바람 배출구가 있거든요. 아까 전에는 뜨거운 바람이 이렇게 안 나왔어요. 일단 이거 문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썸을 너무 많이 발라가지고 방열판으로 열을 전달을 못한 거죠, CPU가. 그래서 펜티엄이라도 저발열 CPU라도 쿨러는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여기 아톰이나 M100 그런 것들은 쿨러 없이 방열판으로 하는 것들도 있던데 쿨러만큼 냉각을 못 시키죠. 이제 설치되네요. 아까 전에 툭툭 꺼졌거든요. 이제 열이 나오네요. 진짜 이 정도 뜨겁게 나오는데 썸을 그렇게 발라놨으니까 안 식을 만도 하죠. 이렇게 쿨러에 배출구에 손가락 대면 열 엄청 많이 나와요. 히트 파이프가 그 작은 게 열을 끌어당겨 가지고 식혀야 되니까 유일한 열 해소를 할 수 있는 구조 히트 파이프 한 개가 그동안 어떻게 쓰셨나 모르겠네요. 계속 꺼졌을 건데 뭐 사무만 봐도 꺼졌을 거예요. 이건 윈도우 설치만 해도 저렇게 열을 많이 뿜어내니까. 쿨러 속도나 그런 거 조절하는 메뉴도 없거든요. 바이오스에서 CPU 온도 경고 그런 거 조정할 수 있는 메뉴가 하나도 없어요. 이게 한성 컴퓨터인가 기본적인 메뉴만 있거든요. 부팅 순서 정하고 메인보드 암호 정하고 바이오스 암호 뭐 그 정도. 이거 문제가 있네요. 이러면 디스크를 뜯어가지고 제 컴퓨터에서 윈도우를 설치를 해볼게요. 설치해가지고 옮기면 인식되거든요. 그러면 디스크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겠죠. 하드튠으로 대충만 봐서는 오류 같은 게 안 잡히더라고요. 후지스가 SSD를 만들었었나? 후지스 SSD가 들었네요. 120기가짜리. 불안한데 120기가. 윈도우를 클린 상태로 설치할 때 초보분들 있는 데다 그대로 되는 데다 하는데 다른 디스크 없으면 여기 파티션을 전부 다 삭제를 해줘야 됩니다. 삭제를 해가지고 파티션 만든 다음에 새로 만들기. 이렇게 하면 파티션이 쭉쭉 자동으로 나눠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해야 깨끗하게 설치가 됩니다. 이거 안 지우면 파티션이 여러 개 생기거든요. 그럼 나중에 윈도우가 꼬일 가능성이 높아요. 윈도우 설치되네. 여기 컴퓨터가 문제인가 보네요. 하드웨어가 오래돼가지고 노트북은 거의 일체형이잖아요. 이런 건 제가 고칠 수가 없죠. 기술이 없어요, 그런 거. 일단 고객님 필요한 자료는 다 뺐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모아놨거든요. 디스크를 초기화한 다음에 디스크 고장이네요. 디스크 안 나오죠. 그런데 D 드라이브가 나오죠. 이게 제 시스템 예약이 아니거든요. 이건 디스크 고장이네요. 다행이네요. 죽기 전에 제 디스크로 자료를 옮겨놔가지고 자료는 살릴 수 있겠네요. 노트북이 전체적으로 문제가 많네요. 발열도 문제없고 디스크도 고장이에요. 결국은 디스크 고장에는 자, 시스템 예약 D 드라이브라고 나오죠. 근데 여기 보면 없죠. D 드라이브가. 제 거는 시스템 예약에 드라이브 지정 안 돼 있거든요. 안 나오죠. 디스크가 꽂혀져 있는데.
혹시나 케이블 문제나 포트 문제일 수도 있으니까 SATA 케이블을 두 개를 바꿨습니다. 제 건 인식 안 돼도 고객님 건 인식이 돼야겠죠. 자, 제 거는 케이블 바꿔도 인식됩니다. 이제 고객님 거 인식되는지 안 되는지 봐야죠. 인식됐죠? 디스크 0번 지워가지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디스크 0번. 자, 이제 다 비었죠. 디스크 migration 한번 해보겠습니다. 디스크 파트를 싹 초기화 시켜버리면 살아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제 해가지고 에러가 나면 그 문제가 확실하죠. 복사해가지고 잘 되면 디스크 오류 수정된 거고 그런 거겠죠. 그러면 여기 다시 연결해봐야죠. 이렇게 한 다음에 컴퓨터가 문제일 수도 있으니까. 아까 전에 윈도우 USB로 설치하는데도 오류가 났었죠. 디스크 초기화 해가지고 오류가 수정이 됐나 보네요. 올라가네요. 일단 아까 전에 노트북에선 복사가 안 됐거든요. 디스크 초기 안 하고 계속 했었죠. 제가 디스크 고장 아닐 수도 있어요. 또 꽂아봐야죠. 꽂아봐가지고 잘 되면 일단 제가 한 거는 CPU 발열, 그런데 발열 문제는 아니었고요. 그래도 계속 꺼졌죠. 건전지 교체했고, 잘 되면 디스크 오류 아니면 건전지 문제였을 거고, 안 되면 메인보드 문제일 거고요. 문제될 거는 갈 수 있는 건 다 갈았거든요. 메인보드에 이런 다이오드가 들어있네. 이거 오랜만이네요. 터진 건 없고. 아까 전에 이 컴퓨터에도 디스크 복제가 안 됐었는데 디스크 오류였나 봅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1단계를
자, 요거는 여기 전원부 근처에 부품이 문제라고 하네요. 회로 부분이 방금 한번 꺼졌는데 부팅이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네요. 요거는 제가 못 고칩니다. 아까 전에는 이런 증상이 안 나타났거든요. 꺼져도 이제 나타나죠. 그러니까 전원을 꽂으니까 툭 꺼져버리고 그러네요. 전원부 근처에. 자, 전원을 빼니까 부팅은 되죠. 이거 전원을 꽂으니까 방금 부팅 되다가 꺼져버리더라고요. 전원부 고장이 맞네요. 여러가지 문제가 있다네요. 일단 전원 쪽 불량이 많은데 팬 에러일 수도 있다네요. 전원부 문제인 것 같아요. 전원을 꽂으니까 아까 전에 안 들어오는 거 보니까 꺼지죠. 방금 전원 들어왔다가 꺼지죠. 들어왔다가 꺼지는데 꺼지죠. 꺼져버렸습니다. 요거는 전원부 불량입니다. 수리하면 가격대가 꽤 나올 건데 다 뜯어가지고 메인보드 소자 뜯어가지고 붙이고 다시 재조립 해야 되잖아요. 근데 10년 된 펜티엄인데 가치가 있을까 싶네요. 자, 지금 전원부 빼고 배터리로 하니까 안 꺼지죠. 부팅은 되죠. 아까 전에 꺼졌는데 이제 부팅 되죠. 전원부 문제가 맞네요. 쿨러 문제나 그런 게 아니고. 비품 안 나네요 이제. 자, 그래도 전원 끈 상태에서 충전은 되네요. 배터리가 충전은 됐네. 95%. 아까 전에 꽂아 놓으니까. 이제 또 안 꺼지네요. 오락가락 하나 보네요. 항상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 게 아니고 이제 비품도 안 나고, 아까 전엔 비품 안 나고 꺼졌는데 잘 되죠. 자, 그러면 일단 저는 기본적인 것만 했습니다. 메인보드 고장난 거는 고객님이 판단하셔서 이렇게 여러 번 해서라도 쓰시든지, 안 그러면 수리를 하시든지, 안 그러면 폐기를 하시든지 그렇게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고장이 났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CPU 아까 전에 발열 있죠. 그것 때문에 문제 생긴 건 아닌데 그런 거 잘 해야죠. 일단 지금 됩니다. 다시 간혹 안 되나 보네요. 어쩔 수 없죠. 일단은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